종교, 구전과 신화. 원시 종교에선 말의 소리 즉 구전으로 전승됐고 후대에 암기되고 노래가락으로 흥을 후엔 문자로 전승되면서 역사적 사건으로 남는다. 원시의 수메르의 쐐기문자에서 이집트의 상형문자, 페니키아의 아람문자에서 알파벳 문자로 중국에선 갑골문자화 되었다. 생존과 삶의 사건들을 하나의 이야기로 만들고 노래로 전달되며 기억에 남게 되고 이런 이야기는 신화와 전설이 된다. 수메르의 엔릴은 공기를 이집크의 라는 태양, 그리스의 제우스는 벼락을 상징하며 공포의 악신들인 바알세불, 즉 파리떼를 상징하는 오염과 감염으로 죽음에 이르게 한다고 생각했다. 그리스의 켄타우로스는 하반신은 말이고 상반신은 사람 형상의 괴물인데 이는 강력한 말과 인간을 결합한 형태를 상징화한 것이고 구전되고 신화화된 상징물들은 당대의 문화적 상황을 반영한 것이고 인간과 자연, 그 뒤에 있는 신들을 통해 인간의 삶을 이해하고 현실 문제를 극복하고자 한 일련의 노력이다. 음, 종교라는 것도 실존적 현실 문제의 공포와 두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현세적인 것이 대다수다. 소위 하나님의 영광이나 알라의 뜻대로라는 사상은 고차원적이거나 숙명적인 것이다. 음, BeZamah.